오늘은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이네요. 오늘 여기 아이들이 지금 다 모였습니다. 여기 지금 삼색이하고, 자, 삼색이 이리 와. 자, 이리 와. 자, 삼색이하고 치즈하고 또 용감아 이리 온나? 이리 와. 용감아. 개낭이가 용감이가 아니고 개낭이네. 아나 까미 먹고, 자, 대장도 먹고. 자, 이리 와. 개낭아, 어? 웬일이니? 개낭이 왔어? 개낭이 찾아왔어. 자, 여기 와서 사료 먹어. 개낭이 사료 먹어. 아유, 요즘 아이들이 사료를 엄청 잘 먹어요. 아이들이 사료가 막, 개낭아 이리 와서 사료 먹어. 여기 와. 개낭아 여기 와. 여기 와. 여기. 여기 와서 사료 먹어. 개낭이가 배가 고픈가 사료터까지 일찍 <laughs> 여기를 찾아왔네요. 나는 용감인 줄 알았더만은 저기 수도가 있는 개낭이거든요. 아까 중에 고등어낭이도 왔는데, 용감이 왔어. 용감아, 자, 용감이는 거기서 먹어. 용감이 자, 용감이 이거 먹어. 자, 여기 와서 이거 먹어. 용감아, 여기 와. 자, 여기 와서 이거 먹어. 아나 여기 먹어. 자, 여기 와서 이거 먹어. 써보래. 아우, 용감이는 이 밥을 주려면 아가. 자, 아나 용감이 여기 먹어. 자, 여기 와서 이거 먹어. 용감이 거 먹고 있어. 하, 용감이는 이래 예민해요. 아유, 놀래갖고서. 개낭아, 개낭이하고 지금 고등어낭이가 배가 고픈가 지금 여기 사루터에서 계속 여기 부근에 있거든요. 어서 온나? 올라온나? 아이들 빨리 챙겨주고, 저기 아이들 지금 주러 가야 되겠습니다. 아이들이 요즘 아침 되면 배가 많이 고픈가 봐요. 여기까지 요즘은 찾아오거든요. 아나, 애기야, 어서 먹어. 자, 아나 먹고 있어. 어서 먹어. 어서 먹어 빨리. 아이들이 배가 무척 고픈가 봐요. 빼꼼히 이래 보고는 저기 아이들이 많으니까 지금. 아나, 아나, 아나. 자, 아나, 자. 지금 오늘은 웬일로 지금 사료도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
보니까 치즈도 사료, 까미도 사료를 엄청 많이 먹었어요. 까미가 사료를 이래 많이 안 먹는데 이 사료가 맛이 괜찮은가 봐요. 아이들이 이 사료 지금 사료가 이래 바뀐 건 아닌데 새로 이래 왔는데 5분 사료는 사료가 엄청 맑고 좋아요. 사료가 엄청 맑고 깨끗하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사료를 엄청 잘 먹어요. 오기 전에 세팅해줘도 사료를 많이 안 먹는데 사료를 엄청 지금 잘 먹어요. 어서 먹어. 아, 용감이는 저래 예민해가 어릴 때부터 챙겨줘도 엄청 용감이는 예민해요. 야산 생활을 해서 그랬는가 엄청 지금 예민하게. 그런데 까미도 사료를 엄청 많이 먹었어요. 지금 저쪽에 아이들 좀 배가 고픈가 봐요. 빨리 챙겨주고 이리로 와야 되겠습니다. 배가 고픈가. 둘이서 막 아침부터 여기 지금 아까 중에는 고등어 낭이가 먼저 올라왔는데 저 대장낭이를 보고 <laughs> 놀랬어. 가끔 저 봐요. 저기 있어요. 개낭아, 배가 고파. 아이고, 올라가지도 못하. 어서 그래, 야, 거기에 <laughs> 걸터갖고 고등어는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아이고, 배가 고팠는가. 아이들이 어서 가자. 이리 와. 이리 온나 그래. 어서 가자. 고등어 애기하고 같이 먹. 아이고, 좋았어. 어? 어서 가자, 가자. 뛰어가라. 아이고, 배가 고팠는가. 아까 중에 둘이서 저기 봐요. 오늘 배가 무척 고팠나 봐요. 아유, 이 배가 고팠어. 어서 가자. 여기 자리 가서 먹어야 편한. 그래. 아이고, 배가 고파. 어서 어서 가자. 그래, 배가 고팠어. 오늘은 다른 날보다 아이들이 배가 이래 무척 고픈가 봐요. 이리 와. 어서 이리 와서 먹어. 이리 온나, 올라와라. 그래, 어서. 아이고, 배가 고팠어. 아이고, 고등어 애기는 몇 번을 빼곰빼곰 보고 달아나고, 대장낭이를 보고 <laughs> 놀라서 달아나고. 사료터 거기는 아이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이래 아이들이 있을 때는 전부 다 이래 동석을 못 합니다.
오늘 저쪽에 주택가 아이도 거기서 사료를 먹고 가더라고요. 아마 이쪽으로 저때 오더만은 제가 오기 전에 이래 배가 고팠는가 아이들이 사료터, 요즘은 사료가 지금 깨끗하게 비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오늘 날이 엄청 지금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료가 항상 진할진할 먹고 이래 오래되지 않아서 그러는가 아이들이 엄청 사료를 잘 먹어요. 깨끗하게 먹어요. 그리고 어서 먹고 있어. 배가 많이 고팠니? 아유, 저 봐요. 저 봐요. 막 요 찡기 갖고 막, 에이, 고등어 낭이는 막 찡기 갖고. <laughs> 저리 배가 고파 나니까 둘이서 아마 사료터까지 왔는가 봐요. 먹고 있어. 저 사료가 그래도 아이들한테 든든하거든요. 모든 영양분이 다 저기 섞여 있기 때문에 사료 잘 먹어도 이래 건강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저기 아이들은 지금 전부 다 구내염, 허피스, 이래서 이래 사료가 좀 까칠하거든요. 아무래도 마른 사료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저 부드러운 걸 챙겨주거든요. 그러니까 사료만 전적으로 이래 주면 아이들이 이래 영양이 다 이래 흡수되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또 구내염이 심한 아이들은 사료를 못 먹어요. 지금 하우스 애기 같은 경우는 사료는 잘 안 먹더라고요. 아직까지 구내염이 조금 다른 아이들보다 아직 회복이 안 됐는가 잘 안 먹어요. 그런데 다른 아이들은 사료를 그래도 까미도 좀 먹고 대장도 그래도 허피스가 있고 해도 사료도 잘 먹고 이러거든요. 오늘은 웬일로 용감이가 아유 배가 고팠나 봐요. 용감이가 제법, 용감아 많이 줬는데 아유 고래 먹으면서 봐라 여기에. 아유 <laughs> 먹었다고 또 지다리 가는 거 봐요. 용감, 용감. 아이고 이 용감이를 소심이로 바꿔야 되겠어요. 아, 좀 용감하게 여기 야산에서 살아라고 용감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얼마나 소심한지. <laughs> 저 봐요. 이제 먹었다고 이제 맛있게 먹었다고 또 지자리 가는 거 봐요. 아.
치즈야, 치즈하고 대장은 저기 아까 또 사료를 먹었는데 사료를 엄청 지금 잘 먹어요. 대장아, 대장아, 배가 많이 고팠니? 오늘은 아이들이 배가 많이 고팠나 봐요. 다들 사료도 엄청 잘 먹거든요. 다른 날보다 지금 사료를 엄청 잘 먹고 있어요. 아까 까미도 어제 여기 낯선 낭이들이 와서 사료를 다 먹었는가. 아이들이 아침에 사료를 많이 부어줬는데요. 사료를 엄청 많이 먹었어요. 사료를 아마도 자, 여기 사료도 아유, 많이 오면 일찍이 제가 어서 먹어. 자, 사료를 먼저 아이들 알딱 녹이 하라고 해서 제가 항상 사료를 먼저 부어주거든요. 그리고 이거만 계속 많이 먹어도 안 돼요. 사료 속에 모든 성분이 골고루 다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료를 아이들이 꼭 먹어야 돼요. 예. 그래, 이렇게 먹으면 이래 골고루 영양이 조금씩 이래 먹을 수 있거든요. 갖춰져 있어. 사료를 다 먹었어요. 봐요. 정말 아이들이 5분 사료가 조금 맛이 있나 이래 잘 먹어요. 아유, 이 대장아, 이제 다 먹었다고 또 어디로 가니? 어? 실컷 사료, 대장은 실컷 지목 다 먹고 사료 다 많이 먹고 또 저리로 가네요. 저기 가서 또 가우스 애기를 방해를 하면 안 되는데. 가우스 애기가 없어요. 다 먹었나 봐요, 가우스 애기가. 아우, 어느새 애기야, 애기야. 자, 이거 더 먹어. 대장아, 절로 가. 대장 절로 가. 절로 가. 애기야, 이거 다 먹어. 자, 이리 왔어. 왜냐하면 애기는 아직까지 구내염이 있었어. 자, 어서 먹어. 조금 더 챙겨주거든요, 항상. 제가.
어서 먹어. 애기야. 저 밑에 저래 있어요. 항상 저렇게. <laughs> 이제 눈이 좀 똘망해졌어요. <laughs> 어서 먹어. 여기. 여기 와서 먹어. 먹어. 에이, 대장아. 대장, 대장 하나. 대장 하나. 자, 애기야. 봐라, 대장이 그러니까 애기가 가버렸잖아. 아, 참. 애기야. 그래, 와서 먹어라. 와서 먹어. 안 돼. 대장. 앉아. 앉아. 앉아, 대장. 애기 먹어. 앉아. 그래, 앉아있어. 애기 먹어. 어서 먹어. 대장이 봐요. 말귀를 알아듣죠. 애기 먹어라. 제가 못 먹으라 하는 것을 알거든요. 저 애기 준다고. 그러니까 대장이 저기 딱 앉아 있잖아요. 아이들이 이렇게 교육을 안 시키면 막무가내로 이래 막 이래 다 먹어버리거든요. 제가 항상 이 아이들 지금 제 몫만 먹으라는 교육을 정말 많이 시켜요. 아이고, 또 그루밍하고 맛있었어. 아이고, 저 봐요. <laughs> 대장아, 이쁘게 해. 어? <laughs> 눈 닦아내고, 아유, 진짜. 나이가 대장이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얼굴 보면. 그래도 또 예쁘게 하려고 저 봐요. 아이고, 이 침으로 이래 침 묻히 갖고는 닦아내고 그래요. 저 봐요, 얼굴을. 아유, 아이들. 그러니까 <laughs> 우리가 왜 고양이 세수 한다는 <laughs> 저 봐요. 이게 저런 것 같아요. 이래 지 침으로 전 얼굴을 저래 닦죠. 아이고, 저 봐요. 대장아. <laughs> 아이고, 예뻐졌네. 아이고. 아이고, 이 먹고 저래 지침으로 얼굴 닦아내고. 네, 고양이 세수하는 거 보셨죠? <laughs> 고양이 세수가 아마 저런 거인 것 같아요. 침을 묻혀 갖고 얼굴을 이래 막 이래 <laughs> 닦아내고 이래 하는 것 같아요. 아유, 오늘 치즈는 요즘 아이들이 사료가 맛있는가 사료를 엄청 잘 먹어요. 이번에는. <laughs> 오늘도 아유, 지금 3월 첫째 월요일이거든요. 3월. 이제 또 이제 겨울이 어느 정도 지나가고 이래 벌써 3월 달이 이래 접어든 것 같아요. 세월이 빠릅니다.
정말 세월이 무수히 흘러가는 것 같아요. 항상 헛되지 않게 이래 하루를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제가 이래 생활을 하거든요. 그래도 이래 사람이기 때문에 이래 완벽하게 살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어느 자리에서든 최선을 다해 살려고 하는 항상 생각은 가지고 있거든요. 어쨌건 이래 조금 하루가 이래 보람되고 이래 항상 알차게 이래 생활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가짐은 항상 가지고 있어요. 완벽하게 이래 뭐 살 수는 없지만 이래 최선은 다하자, 이런 생각이에요. 오늘도 어쨌건 또 이래 하루를 이래 시작하게 <laughs> 되었네요. 항상 똑같은 우리가 일상생활 이래 반복되는 항상 이래 생활을 눈 뜨면 하고 그러거든요. 집의 일도 마찬가지예요. 집안일도 그렇고 삶이 그런 것 같아요. 하루 눈 뜨면 반복되는 일상생활 속에서 전부 다 이래 막 바쁘게 다들 열심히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또 어쨌건 보람찬 하루를 열심히 이래 시작하겠습니다. 어쨌건 모친님들도 항상 이래 좋은 생각과 긍정적인 생각으로 이래 오늘도 행복하게 힘들더라도 이래 사람이 이래 마음과 생각이 좌우를 많이 하더라고요. 제가 귀찮은 일을 하더라도 행복하다고 생각하면 행복하더라고요. 근데 모든 일이 귀찮고 짜증나고 이래 하면 그 자체가 하루 사는 게 몹시 고달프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생각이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도 다들 행복하시고 항상 건강 잘 지키시면서 생활하시길 기원드립니다. 다들 행복하십시오.